샬롬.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으로 팔월 십팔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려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로 육 절의 내용인데 칠 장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드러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윗뿐 아니라 다윗의 후손까지도 복을 주시는 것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복 주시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었죠. 이런 가운데 다윗은 블레셋의 가장 큰 성을 점령합니다. 아울러 모압 땅을 점령해 가는데 모압의 삼분의 이는 죽이고 삼분의 일은 살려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세력을 뻗쳐가는 소바왕 하닷에셀을 치는데 소바왕에게서 마병 천칠백과 보병 이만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 중에서 말 백성만 남기고 다른 말들의 힘줄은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소바왕을 도우려고 왔던 아람 군대를 쳐서 이기는데 이만 이천 명을 물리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케 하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육 절에 나와 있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라는 이 말씀의 배경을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는 다윗의 순종에서 찾길 원합니다. 그랬습니다. 전쟁에는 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있어서 전쟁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 그 순종이 다윗에게 있음으로 인해서 다윗은 블레셋뿐 아니라 모압뿐 아니라 이 소바왕뿐 아니라 아람 군대까지도 이긴 것으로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버릇처럼 우리의 삶이 전쟁 같다라고 했을 때 이 전쟁이 말의 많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했던 다윗과 같은 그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서 오늘 하루 다윗처럼 어디로 가든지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